그 사이에 시니어들이 일 년 넘게 되면서 이제 코로나 블루 현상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우울하시고 일단 제, 제약을 많이 받으시니까 염려증도 크고. 근데 이제 제 질문이 이겁니다. 세 분께 코로나가 끝났다. 그럼 가장 하고 싶은 일은 뭐냐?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이냐?
음.
이거는 이제 그 나이 어리신 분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육십이신. <laughs>
글쎄요, 지금 그 저는 일단은 작년에 뭐 잘 아시겠지만 제가 하는 일이 이 사람을 만나야 돼야, 만나야지 뭐 돈이 생기는 일이다 보니 그 되게 어, 어, 어려웠어요, 사실은. 어, 되게 어려웠어요. 어려워가지고 지금 늦게나마 이제 반성을 하고 사실 한 번도 어렵지 않은 생, 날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또 해보면 그런 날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기 어렵지 않은 날은 군대 있을 때 상병 달고 이제 우리 고참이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. 내가 굳이 그 이천이십 년을 그 딱 특정하는 이유는 그 정도로 힘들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럼 왜 힘들었는가라고 하는 건데 저는 괜찮아질 줄 알았어요. 그냥 좀 지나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내 의도대로 되지 않았다는 거죠. 그러면 그때 그 들어왔을 때 뭐 제 성격상의 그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죠. 뭐 좀 지나가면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했던 그런 잘못이라고 생각하는데, 어, 오히려 그 이제 만약 코로나가 지나면 무엇을 할 것이냐라고 생각하면 저는 일단 좀 더 바쁘게 움직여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마치 코로나가 지났다 하더라도 아, 지금이 마치 코로나이다. 아, 그러니, 어, 여러 가지 제약이 있고 뭐 내가 뭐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내가 무엇을 내놓는다 하더라도 사람들이, 어, 얼마나 내 말을 믿고 나에게 돈을 지불할 것인가 전혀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그 힘든 가운데서 그래도 그나마 아, 내가, 어, 그런 걸 느낀 게 이 코로나가 준 거라고 생각한다면 코로나가 끝나면 저는 더 바쁘게 더 많은 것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더 일찍 일어나고, 어, 그렇게 해야 되겠다. 뭐 원론적인 얘기 같지만 그런 걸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 이상입니다.
네.
좋은 <laughs>
네, 조 대표님. 네.
그 저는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일하고 연계시켜서 생각을 하잖아요. 아, 이게 지금 코로나가 끝나면 각 지역을 순회하면서 강의를 해야 되겠다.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줌하고 믹스, 믹스 모드로 가야 되겠다. 그럼, 그럼 왜 지역을 순회하면서 하려고 하느냐?
그 지역에 가가지고 저는 단순한 건강 강의뿐만 아니고 거기 인문학도 들어있으니까 거기서 가치를, 저의 가치와 가치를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을 각 지역 거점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만들어서 그 사람을 중심으로 각 지역의 거점이 만들어지고, 그래서 저는 딱 이게 그 미리 준비를 해서 제가 이제 건강마마 구독자가 삼만이 되면 바로 천 명의 멤버십을, 만 원을 내는 멤버십을 해서 천 명 이상도 아니고 이하도 아니고 그때 이 건강마마를 법인화시키면서 그 가치를 추구하는 그런 핵심적인 코어 사람들을 중심으로 코어 네트워크를 가지고 제가 이 건강을 지키는 건 당연한 것이지만 여러 가지 그 일들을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오히려 코로나십구 때문에 오히려 줌이라는 거를 사람들이 보편화시킨 이 두 가지를 믹스하면 훨씬 효율성이 좋겠다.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, 제가 지금 이제 또 하나는 제가 뭐냐면 제가 지금 그 한 일주일 전부터 그 황제내경에 대해서 내가 이제 잘라서 올리기 시작하고 있다고요. 이거 지금 삼 년 프로젝트거든요. 제가 일 년 전에 황제내경을 어느 정도 읽다가 이게 하려고 시도를 하다가 못했는데, 황제내경을 보면은 다 그거를 무슨 어? 한문 번역하는 것처럼 이렇게 어? 막 유튜브도 설명하고 이런 게 있는데, 그거는 그분들이 황제내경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어떤 자기의 간을 가지고 제대로 그 내용들을 못 읽고 있는 거예요. 저는 제가 지금 뭐 예를 들면 황제내경에서 그 저 일 편에 놓는 게 그게 그걸 제가 자른 거죠. 뭐 예를 들면 노화와 질병 그 언급하는 그거 하나 잘라서 내고, 여자와 남자를 어떻게 보느냐 이렇게 이제 잘라서 내면 이거 이게 다 모아지면 황제내경에 대한 아까 말한 이제 새로운 새로운 이, 이, 이걸 이제 여기 이게 많지는 않겠지만 또 매니아가 생길 거라고. 왜냐면 그렇게 황제내경이 굉장히 어렵, 어렵다고 생각하고 접근을 못 했는데, 아 이렇게 어, 내용이 와닿는 게 많잖아. 이게 한 뭐 매일 할 수 없으니까 내가 이제 한, 한 삼 년은 걸리겠더라고. 그 삼 년 프로젝트를 해서 또 꾸준히, 꾸준히 하는 거죠. 그럼 거기에 또 몰입할 때는 그 몰입할 때가 행복하잖아요. 막 이게 야 이걸 내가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알기 쉬운 표현으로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? 너무 현대적으로 가버리면 옛날 그게 맛이 없으니까 옛날 맛이 있으면서 좀 더 현대 사람들이 <laughs> 이해할 수 있는 이런 고민을 하면서 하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코로나가 저한테 가, 가져다 준, 응? 하나의 동기부여가 되고, 또 끝나고, 끝나고 나면 또 다른 형태로 제가 할 수 있는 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, 그래서 기다려집니다.
<laughs> 코로나와 상관없이 행복하게 사는 분이야.
<laughs>
<laughs> 내가 볼 때. 아무 상관없어.
예, 노 간사님은 어떠세요?
나는, 나는 좀 더 현실적인 거. 나는 사실 그 일본에 그 손주 못 본 지가 한 일 년 반 됐어요. 가서 그놈들 지금 뭐야 저기 잘 다니나 이렇게 원래 줌으로 가끔 내가 이렇게 하긴 하는데 그래도 실제로 가서 걔들이 학교에 다니는 거 손주가 세 놈이니까 똘똘하고 다니는 모습 그리고 거기 내 며느리가 난 그 지금도 말이에요. 아파트 앞에 아홉 시쯤 바깥에 나가면은 어, 국민학교 초등학교 앞에 부인들이 그냥 쫙 애들 데리고 간다. 그러면 난 여전사들 같아. 여자 전사들 있지. 응?
<laughs>
데리고 가는 모습이 난 젊어서는 그렇게 안 보였지만 지금 내 눈에는 그 애 하나 업고 데리고 끌고 어? 그 초등학교 애들 데리고 간다. 응? 그래서 오면서도 지들끼리 만나라 쫑알쫑알 그러고 나, 내가 볼 때는 그 오십 대는 그렇게 안 보이고 사십 대도 그렇게 안 보였는데 칠십 대 내가 볼 때는 여자, 그 여자 전사들이라 씩씩하고 용감해 보이고 말이에요. 그런 며느리가 본 모습을 보고 싶은 거예요. 일본 가서.
음.
일본에 그 옛날에도 한번 보긴 봤는데 좀 깔끔하잖아 일본 애들이. 깔끔하고 그런 애들이 아이들 데리고 군대 일본 일본 초등학교 군대나 마찬가지야. 그걸 데려가고 어떻게 하는 그런 모습이 보고 싶고 그리고 미국에 가서 오랫동안 형들 이제 뭐 달달이 얼마들이 없잖아. 이제 다 팔십 대 이런 양반들도 얼마나 사, 살겠어. 그래서.